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여러분, 사진을 찍고 나서 복잡해 보이는 사진의 뒷배경을 깔끔하게 지우고 싶을 때가 있죠? 그리고 다른 사진 위에 이렇게 넣기 위해서 배경을 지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새로운 앱을 설치해서 사진의 배경을 지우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갤럭시 스마트폰이라면 이렇게 꾹 누르기만 하면 배경을 깔끔하게 싹 지울 수 있습니다. 아주 쉽죠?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기능은 모든 스마트폰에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버전 정보에 따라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버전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상단을 아래로 쓸어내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설정 버튼을 누릅니다. 설정 항목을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눌러볼게요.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눌러보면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 이렇게 표시될 겁니다. 그럼 아랫부분 지금 설치 버튼을 눌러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다시 확인해보면 최신 소프트웨어입니다 라고 표시되죠? 그럼 새로운 기능을 사용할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자, 먼저 갤러리 앱에서 배경을 지울 사진을 열어주세요. 배경이 정말 복잡하죠? 이 사진에서 인물만 쏙 빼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물 부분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둥근 원이 생기면서 인물 부분이 살짝 뜨는 효과가 나타나죠? 그리고 복사, 공유, 이미지로 저장 3개의 버튼이 나타납니다. 저는 이미지로 저장해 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선택한 인물 부분만 잘 저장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갤러리를 확인해 보시면 인물 부분만 아주 깔끔하게 저장되어 있죠? 배경이 정말 복잡해도 이렇게 깔끔하게 싹 지워줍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인물 사진만 가능한 건 아니에요. 이 사진에서 음식 사진만 쏙 빼서 저장해 볼게요. 똑같이 음식 부분을 꾹 누릅니다. 그럼 둥근 원이 살짝 생기면서 음식 부분이 분리되죠? 이번에는 이미지로 저장하지 않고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톡으로 공유해 볼게요. 자, 그럼 카카오톡으로 배경이 깔끔하게 삭제된 음식 사진만 보낼 수 있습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죠? 자, 이렇게 배경이 지워진 사진을 가지고 다른 사진 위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러리 앱에서 배경 사진을 선택합니다. 하단의 연필 아이콘을 터치하고 스마일 아이콘을 터치하면 스티커를 추가할 수 있어요. 스티커를 누르면 이렇게 나만의 스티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티커 만들기를 눌러볼게요. 그리고 갤러리에서 배경을 삭제한 사진을 선택합니다. 이미 불필요한 배경을 모두 삭제했기 때문에 하단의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진 주위에 테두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테두리 색을 선택하고 저는 흰색으로 선택했습니다. 동그라미를 움직이면 테두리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테두리 색과 두께를 모두 설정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스티커 만들기 끝입니다. 그럼 배경사진 위에 방금 만든 스티커가 딱 붙어 있죠? 스티커 가운데를 눌러서 위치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동그라미 부분을 조절해서 크기를 늘리고 작게 조절할 수 있고 회전도 가능합니다. 저는 적당히 이렇게 크기를 늘리고 위치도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티커를 잘 붙였다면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해 주세요. 자, 그럼 갤러리에 여러분이 편집한 사진이 잘 저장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사진의 복잡한 배경을 싹 지우고 나만의 스티커로 만들어서 더 멋진 사진으로 편집해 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